아.
네, 똑같네요.
맞아, 맞아.
장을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.
우리 건 거기 있고. 아, 그것도 구청에.
그래서 된장하고 간장은 이거로 만드는 것 같아. 예. 나중에 장독을 더 많이 많이 해갖고.
잘 받아주시고요. 다 받으셨나요? 네, 그러면 네, 천천히, 네, 천천히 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잘 저어주시겠습니다. 네, 잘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. 네.
아, 몰라.
파이팅 한 번만 할까요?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재밌는 공간이 될 수도 있고 저희가 저 안에서 고추장 만들기만 할 건 아니고 다양한 프로그램 하려고 좀 기획 중이고요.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준공식을 하는데
선생님, 그럼 오늘 만든 고추장은 오늘 저기서 만든 고추장이 이 고추장이랑 같은 건가요?
똑같은 겁니다. 조청 고추장이고요. 참고로 이제 약간 막간에 홍보를 드리면 8월 달에 저희가 8월 말 정도에 한 200분 모시고 마늘 고추장을 만들 거예요.
내린 다음에.
네.